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읽어주는 남자 네 번째 시간입니다. 청춘 스케치, 청춘 스케치가 청춘 노가리 죄송합니다. 청춘 노가리 시사 브리핑 뉴스 읽어주는 남자 김동주입니다.
아, 어느 프로 진행하시다 오신 거예요? <laughs>
첫 번째 뉴스 진행하기 전에 오늘 아르바이트에 대한 얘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잠시 전에 다녀가신 두 분 정말 멋지더군요. 저도 제가 아르바이트 하던 시절이 생각나 잠시 눈물을 떨궜습니다. 그러나 뉴스 브리핑 즐거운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 아르바이트 하면 떠오르는 것 바로 이것이 아닐까요? 첫 번째 기사입니다. 보여주시죠? 네. 뭔가요? 제목은 이겁니다.
아,
낭산미 씨 얼짱 시절 패스트푸드점 아르바이트 시절 사진이 화제입니다.
어,
아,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야 잠깐 보시죠. 어머 <laughs> 예쁘다.
예.
동욱 씨 예쁘죠?
야, 아, 한양대, 이거 한양대 학생 왔다 갔는데.
음. 네, 그런 거죠.
<laughs> 한양대 앞에 롯데리아.
네.
네.
롯데, 롯데리아요?
네.
그런 건 안 보이는데. 네.
네.
네, 좀 롯데리아는 확인이 안 되는 사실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뉴스 바로 보죠. 윤상현 씨 아르바이트 시절 요식업의 황태자가 되고 싶었다. 며칠 전에 토크쇼 나와서 했던 얘기입니다.
음, 음,
일산 호프집 아르바이트 시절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음, 멋있다.
와, 윤상현 씨 여성분들 참 좋아하시겠군요. 자, 바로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윤상현 씨는 분식사업으로 아파트를 <laughs> 마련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어,
이야,
자, 잠깐 무슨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대단하네요.
윤상현 씨가 제일 처음 한 아르바이트가 친구가 소개해 주신 어, 건물에 페인트 칠하는 아르바이트를 했다는군요. 그런데 안전장치도 없이 그네에 매달려서 일했다고 합니다.
음,
한 달에 일주일이면 삼백만 원 번다고 그래서 시작했다고 하는데 매우 어렵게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이 아르바이트를 비를 모아서 친구와 분식집을 오픈했다고 하고요. 그 장사를 하면서 여대생들에게 얼굴을 보이기 위해 일부러 바깥에서 요리를 했다고 합니다. 장사는 참 잘 됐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야, 야, 예. 어, 좋네요.
그리고 오후에는 분식집이 아니라 바로 술집으로 개조해서 여대생들과 친분을 나눴다는 얘기입니다.
이야,
<laughs> 어,
작은 분식집에서 하루에 사십만 원을 벌어서 결국은 분식집으로 아파트 장만하고 요식업의 황태자가 되기를 바랬으나 방송계에 캐스팅됨으로써 인생의 전환점을 맞았다는 훈훈한 아르바이트 이야기입니다.
어, 예, 네. 아, 부럽네요.
부럽죠?
<laughs> 네.
연옥 씨,
네.
네.
혹시 아르바이트 할 때 많은 남성들이 줄을 서거나 이런 그런 건 없었겠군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laughs> 어떻게 꼭 집어주셔.
자, 아르바이트의 행복한 뉴스 첫 번째 시작했는데요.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다음 뉴스. 자, 여러분 좋아하시는 아르바이트 위에 보죠.
오.
제목은 뭐냐? 평범한 아르바이트는 싫다. 이색 아르바이트 과연 무엇일까?
어, 재밌겠다.
이색 아르바이트 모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 아르바이트. 결혼식에 방문하는, 방문하는 하객을 대행하는 아르바이트입니다.
아.
음.
아는 사람이 별로 없는 어, 사람의 결혼식이나 행사의 하객을 대행하는 아르바이트인데요. 소요시간은 평균 두 시간 정도, 급여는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어. 야, 이거는 밥도 주는 건가요?
어, 밥도 주죠.
네, 밥 시간도 포함.
오.
네, 상당히 높은 시간당 아르바이트 치고는 상당히 높은 급여의
그쵸.
그러네요.
아르바이트가 되겠습니다. 다만 일자리가 많지 않다는 거.
어.
두 번째 아르바이트, 어떤 아르바이트일까요? 아침잠이 없다면 이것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사 볼까요?
어.
모닝콜 아르바이트.
모닝콜.
어. <laughs>
이 사람은 지금 모닝콜을 하는 건가요? 받은 건가요? <laughs> 네.
어.
뭐 삼만 원에서 대신에 좀 월급이 작군요.
어.
어, 급여는 한 달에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음.
부지런한 사람의 경우에는 세네 명 정도 늘려서 뭐 용돈 정도는 벌 수 있다. 이런 아르바이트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르바이트, 굉장히 재미있는 아르바이트입니다.
어.
강아지의 사랑을 이뤄주는 애견중매 아르바이트.
어, 야.
뭐 하는 걸까요?
어.
자, 인터넷에 다양하게 개설되어 있는 애견 카페를 통해서 애견 중매를 하고 수수료를 받는 아르바이트입니다.
아.
교배를 원하는 수컷의 사진을 지금처럼, 이게 수컷이었군요.
어. 야, 반하겠는데요, 이거?
사진을 올리면
어.
반하겠다.
네, 여성, 여성, 수컷, 암컷, 네, 여성은 아니죠.
응. 여, 쑥, 암컷. <laughs>
암컷,
<laughs> 여섯.
응.
암컷의 주인들이 연락을 취하게 되고 이
네.
이야.
중에서 어 이제 성사가 되면 <laughs> 성사가 되면 한 십 퍼센트 정도 교배비에 네, 소개비를 받는다고 합니다.
네. 어, 오.
이런 아르바이트가 있군요.
야.
와, 진짜 종류가 많네요.
또
이색.
네, 신기하네.
있습니다.
아,
또
오늘 이걸로 아예 제가 네, 꽃게머리가 네, 꽃게 아르바이트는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고요.
오늘, 오늘 꽃게 머리가 정말. <laughs> 예. 예. <laughs> 예.
이색 아르바이트 네 번째 아르바이트입니다.
네. 네.
뭐 하는 걸까요? 이 사진으로 봐서는
어.
경마장인데요?
경마장이죠? 경마장의 기수들에게 얼음을 전달해주는 경마장 에이스, 아이스맨이라는 아이, 아르바이트가 있군요.
경마장에서 응. <laughs>
무슨 얘기냐면 기수들은 일 킬로그램의, 예, 킬로그램의 체중 초과로도 실격 사유가 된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 이분들은 물을 마시기 전에 얼음을 먹는 것이죠. 아무래도
오.
음.
부피가 커진 것을 갈증을 해소할 수 있으니까.
오.
대신에 일당 평균이 육만 원입니다.
어.
그리고 연 사 회 기념품을 지급받고 매년 건강검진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오.
경마장 아르바이트 상당히 비용이 좋군요.
네. 음, 매력적이네요.
네.
네.
대신에 경마는 조금 사치, 사행성 게임이라는 거, 많은 분들이 여기에 돈을 많이 내시기 때문에 일당 육만 원 받을만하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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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네.
저는 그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러게요.
다음, 이거는 정말 여러분 이런 아르바이트가 있어요?
음, 뭔가요?
천국의 알바 시즌 투, 이번에는
아.
야.
피지섬 상어 먹이 주기 아르바이트입니다.
아. 네.
상어의 먹이, 무슨 얘기냐면 여름방학 중 삼 주간 피지섬에서 스킨스쿠버 교육을 받고요. 그 다음에는 상어들에게, 바, 바다 상어들에게 먹이를 주는 그런 아르바이트입니다. 리조트에서 머물고 항공권 무료로 주고, 예, 천만 원 상당의 혜택을 받는데 급여는 약 일천 달러 정도, 한 백십만 원 정도 되겠죠? 네, 급여는 많지 않지만 최고급 휴양을 즐길 수 있다는 거 되겠습니다.
음. 아.
자,
아, 근데 이거, 이거는 제가 대학, 대학생 때 펭귄 키우는 거?
네, 펭귄 먹이 주는 아르바이트.
펭귄 먹이 주는 거?
아.
그, 그게 첫 번째였죠?
네.
네. 지원했다 떨어졌어요.
<laughs>
<laughs> 도대체.
요건이 뭔데요?
펭귄하고 구분이 안 가서 이기 때문이 아닐까요?
어, 네.
<laughs> 맞죠? 네. 자, 이 상황에서 상황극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지금 상어 먹이 주는 아르바이트 현장에 나가 있는 정현욱 리포터 불러봅니다. 정현욱 리포터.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환상의 섬 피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는요, 상어 먹이주기라는 천국의 아르바이트가 진행 중인데요. 저희 굉장히 판타스틱합니다. 먼저 최고급, 그 뭐지?
이게 뭐야, 이게.
스킨스쿠버 교육을 다 시켜주고요.
네.
저희 최고급 호텔이며 비행기표까지 전부 다 해주는데
굉장히 지루하군요.
아니, 뭐 둘이 짠 거예요?
잘 살려보라고 리포터를 불렀더니 결국 말아먹고 말았습니다.
아. <laughs> 아, 나 몰래 이런 거 짜니까 이거 망하는 거지. 나랑 같이
자, 그러면
<laughs>
해야지.
제가 대신해 보도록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하겠습니다.
네.
저를 리포터로 하시고 저를 불러주시죠.
어.
김씨아이씨 나와주세요. <laughs>
네, 상어 주기, 상어 먹이주기 알바 현장에 나와 있는 김씨 아저씨 꽃게머리 김동주입니다. 자, 제가 직접 체험을 해보도록 하죠.
어.
상어에게 먹이를 주는, 아! 상어가, 상어가 제 머리를 꽃게로 알고 물어뜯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장님께서 매우 좋아하십니다. 사장님 나빠요. 저도 말아먹고 말았습니다.
지금 이거, 이거 하시려고 한 거예요?
아, 이거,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예. 시간장 뭐 저는 아르바이트,
네, 네,
야.
아르바이트인데 지금 얼마나 되는지 모르지만 이렇게까지 준비하고 있는 저도.
네, 네. 지금 몸에서 식용유가 흐르고 있어요.
자, 다음은 미스터리 쇼퍼에 대한 아르바이트
네. <laughs> 오,
어, mystery shopper.
되겠습니다. 보시죠. 미스터리 shopper가 혹시 뭔지 아시나요?
음,
미스터리 shopper가 뭘까요?
미스터 쇼퍼?
미스테리한
쇼퍼?
그러니까 mystery shopper, 그러니까 쇼핑하는 사람인데 미스터리하다, 이거 얘기인데요.
shopper.
결국 뭐냐면 자기가 평가할 수 있는 가게에 가서 진상을 막 떤 다음에 <laughs> 그걸 평가하는 겁니다.
네. 오, 아, 서비스를 평가하는 건가요?
제품도 사용해보고 그 사용 후기 남기는 건데요.
어,
좀 불합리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
미스터리 shopper를 들키는 순간 해고됩니다.
아, 아, 음.
바로 잘립니다. 네.
이건 누구로부터 고용당하는 거죠?
뭐 기업체들이 많이 고용한다고 하고, 네.
아, 사장님한테.
음.
어,
그리고 미스터리 쇼퍼를 직접 교육하는 교육기관도 있다고 하더군요.
어, 오,
우리 작가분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오, 괜찮네요.
음,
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뭐 모닝콜 알바는 보셨고요.
네.
제가 조금 정리한 게 있는데 좀 특이한 알바들 몇 개만 바로바로 소개해드리죠. 중고생들의 과학, 어, 과학 수업 동영상을 보고 이것을 노트로 정리해서 권당 오만 원 내지 육만 원 선에 판매하는 그런 아르바이트도 있다고 합니다.
음,
인강볼 시간이 부족한 중고생들을 위해서.
오, 좋네요.
다음은 화상 과외 선생님. 화상으로 과외하는 거죠. 다음은 베이비시터.
음.
요즘 어르신분들이 많이 하시는데 베이비시터 저 대학생들이 책도 읽어주고 뭐 놀이도 해주니까 좋아한다고
음.
음, 음.
합니다. 법의 테두리를 넘어서는 신종 아르바이트가 하나 있는데요.
어?
뭐냐면 한류 열풍을 등에 업고 국내에 입국하는 해외 팬들에게 일단 표를 사 모은 다음에 웃돈을 얹어서 팔아먹는 아르바이트가 있다고
야, 이거
이거
납니다.
아르바이트예요, 이거는.
네.
어?
암표인가요?
예,
다만 현행법상 불법이기 때문에
<laughs>
예,
경범죄 법으로 한
음.
네.
십만 원 정도 처벌받을 수 있다고 하니 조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야, 버는 게 더 많겠다, 그거는.
네.
음.
예.
버는 게 더 많을까요? 네.
어,
동학 씨는 그럼 이렇게 특이한 아- 이색 아르바이, 아르바이트 중에 뭐 하고 싶은 거 확 끌리는 거 있어요?
예.
확 끌리는 거.
응.
아, 저는 상어 가고 싶죠.
어, 나랑 똑같아.
상어,
저도요.
예.
꽃게머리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laughs>
<laughs> 저도 그거 하고 싶어.
아니, 뭐 언제 피지섬을 가보겠어요.
그러니까 다 대주는데.
예. 예.
근데 자칫 잘못하면 상어 밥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렇죠.
<laughs> 음, 바다 상어.
상어라는 게 조금, 조금 그렇습니다.
음, 저는 뭐 꽃게머리가 아니니까 저는 뭐 <laughs> 물리지 않, 안 물리지
음. <laughs> 동학 씨
자,
않을까요?
펭귄이라서
네.
이번
<laughs>
<laughs>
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조금
위험한데.
네.
다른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바이트 과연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뭐 많은 얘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역시 대학생들의 아르바이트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음. 그쵸.
우리의 선조들, <laughs> 우리의 선배들은 과연 아르바이트를 어떻게 했을까 궁금합니다.
어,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 기사를 찾아냈습니다. 같이 보시죠.
어,
천구백칠십일 년 기사입니다. 신문에 나 있는 경향신문의 기사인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신문, 옛날 신문을 그대로 보여드리는데요. 아르바이트 풍속이라는 기사, 대학, 역시 그 당시에는 대학생 아르바이트였습니다. 가정교사. 이때는 중학교가 무시험에, 무시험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됨에 따라서 대상이 국민학생이 아니라 중학생으로 변화했다고 합니다. 특히 서울대 연고대 취업본부가 설치돼서 가성, 가정교사 취업을 알선하고 대체로 용돈을 벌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합니다. 이때는 용돈 버는 거죠.
음,
그리고 그래도 이 가정교사를 실제로 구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는 삼십 퍼센트 정도가 다였다고 합니다. 바로
음,
음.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 십 년 지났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역시 경향신문입니다. 이 당시에 가장 각광받는 아르바이트 뭐였을까요?
팔십일 년?
네, 연옥 씨도 해봤다는 아르바이트, 백화점 판매원이 최고의
태어나기 전이라.
어,
아.
인기였다고 하네요.
오.
음, <laughs> 저기
네, 보수, 근무시간 등 고정된 희망, 직종을 희망했고 포장마차, 식당, 접시닦기 등 귀천을 안 가리고 사회 경험을 쌓고 학비를 버는 보람을 만끽했다고 합니다.
아, 써있네. 어,
자, 이때가 오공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이니까 뭐 이런 희망적인 얘기도 있기는 있었겠군요.
음, 네.
다음은 역시 십 년을 좀 보내서 천구백구십오 년도 아르바이트를 보겠습니다.
어.
천구백구십오 년 돈보다 적성인 이색 아르바이트가 각광받고 있다는 얘긴데요.
적성.
이 당시에 각광받는 아르바이트 보시죠. 전자오락게임 도우미, 바로 이분입니다. 이 아름다운 여성분 쓰리디 게임기 앞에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어,
자, 동화책 전시장 디자인, 결혼기념식 연주대행, 음대 미대 컴퓨터학과 전공을 살린 부업들은 매우 짭짤해서 기업을 어, 방불케 했다고 합니다.
음.
본토 외국어 회화를 할 수 있는 사람 재미교포는 인기가 완전 폭발했다고 하고요. 과외도 전공에 따라서 학원 차려서 기업화까지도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제는 대학생 아르바이트가 아니라 기업으로까지
아, 그렇죠.
귀여워.
네. 이때 외국어, 외국어 학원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났죠.
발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천구백구십오 년 어찌 보면 대학생들의 인기가 가장 최고조에 달했던 시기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음. 아, 그러네요. 음, 음.
그러나 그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 바로 천구백구십구 년 기사입니다. 상황이 어떻게 이렇게 변했을까요?
아.
바로 피서는 생각도 못해보고 대학생 이 학기 등록금을 마련하느라 땀을 뻘뻘 흘리고 청소, 배달, 경비, 쓰리디 업종을 안 가리면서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음.
취업 준비로 도서관에 파묻혀 살기 시작한 때가 바로 천구백구십구 년
아,
구십오.
아이엠에프 이후가 아닌가. 기사를 찾아내면서 저도 참 놀라웠습니다. 내가 이런 기사들을 찾아냈구나.
아, 정말 대단하네요.
어떤 생각이 좀 드시나요?
어, 저는 구십오 년도에는요, 구십오 년도에는 제가, 어, 아르바이트를 했던 때예요, 저도. 네, 중학생 때.
음. 아.
제가 아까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아르바이트 했다고 했잖아요.
네.
신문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 했고, 중학교에 올라가서는 이제 주말마다 전단지 돌리는 거, 네, 전단지 돌리는 거.
전단지.
가끔은 이제 그 막노동판인데 그런 걸 중학생한테 안 시켜주죠. 근데 친구네 아버지를 통해서 가면 일을 시켜주고 돈을 줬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했는데, 어, 지금 이거 보니까 저는 그때 재능으로 했던 게 아니라 몸으로 다 했던 거라서.
어.
<laughs> 네, 네, 네.
어찌 보면 아르바이트라는 것이 대학이라는 것이 특권으로 느껴졌을 때는 사회 경험을 쌓는 일종의 시험 무대였을 것입니다.
음,
그리고 용돈 정도를 벌면 되는, 물론 등록금을 벌기 위해서 많은 아르바이트를 했던 대학생들도 물론 많았습니다만 지금처럼 많지는 않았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그런데 이것이 어느 순간에 확 바뀌어서 모든 대학생들은 최하급 노동자로 전락해버린 듯한
음.
아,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나 계속해서 기사 보겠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 우리들이 하기 싫어하는 아르바이트 뭐가 있을까요? 겨울철 최악의 아르바이트 첫 번째, 바로 이거죠?
아.
배달.
네, 오토바이 타고 배달 가야 되는 거 겨울에는 이건 정말 할 수가 없어요.
그쵸.
어.
아, 예전에
아, 저 이건, 네, 말씀하세요. 저, 음, 네.
예전에 이 아르바이트 하셨던 한 분이 너무 추워서 자동차를 훔쳤다.
어.
<laughs> 아르바이트, 오토바이 타기가 너무 추워서
<laughs> 어, 네.
어.
자동차를 훔쳤다. 이런 기사까지도 본 기억이 저는
아,
어, 어,
납니다.
안타깝네요, 참.
<laughs> 두 번째 아르바이트, 최악의 아르바이트 뭘까요?
어,
이 그림을 통해서는 잘 모르겠는데 전단지 배포입니다.
어,
음.
이 사람들은 팔, 반팔 입고 이, 이분이 아마 그냥 사진을 대충 올렸어요.
네. <laughs> 네. 전단지 배포 알바가 뽑혔네요.
네, 그렇군요.
네.
그쵸. 그것도 바깥에서 하는 거니까.
세 번째 아르바이트, 이거 뭘까요?
겨울에. 아.
눈 치우는 거요?
눈 치우는 아르바이트입니다.
와, 이것도 아르바이트가 있네?
뭐 눈 많이 쌓인 곳에 눈 치워주는 아르바이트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도 같은 데인가? 이거 뭐 군인들인가요?
그쵸. 군인들이네요,
군인들이겠죠?
군인들.
저거는.
군인들은 아르바이트가 아니라 생업이죠.
<laughs> 아, 아르바이트 비용 없어, 없어, 없어.
네, 생업이에요.
아, 아, 진짜 죽을
너무 대충 올리셨네요, 사진을.
네, 눈 많이
것,
<laughs>
왔다. 네.
죽을 것 같았어.
자, 그렇다면 겨울철에 하기 쉬운 아르바이트, 좋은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 뭐가 있을까요?
<laughs>
첫 번째,
어,
실내에서 하는 거.
편의점 알바.
어,
따뜻한 곳에 일단 하니까요.
겨울철이니까.
두 번째, 스키장 알바.
네. 어,
아.
스키도 탈 수 있다.
음,
그러나 눈꽃 사나운 곳을 다 참아야 하죠.
어, 그렇죠.
돈 많은 사람들 와서 스키 타는데 나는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 이거 다 참아내야
아,
<laughs>
됩니다.
아,
참. 자, 다음은 찜질방 아르바이트.
찜질방이네요. 와, 저도 너무 좋아요,
아, 이건
<laughs>
찜질방.
뜨겁겠다, 뜨겁겠어.
좋겠죠?
네.
음.
자, 항상 나쁜 알바에 대한 얘기는 조금 제가 적어왔습니다. 계절과 상관없이 최악의 아르바이트, 최저임금을 주지 않는 아르바이트 첫 번째고요.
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심한 아르바이트 두 번째, 육체적으로 힘든 아르바이트 세 번째, 야간 올빼미형 아르바이트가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어,
오히려 저는 힘든 아르바이트, 육체적으로 힘든 아르바이트가 더 올라있을 것 같은데 정신적으로 힘든 아르바이트를 더 힘들어하는군요.
정신적. 그쵸. 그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니까,
음, 어, 그렇죠.
네,
정신적인.
네. 몸,
아르바이트 하면서 몸 쓰는 것도 뭐 지겨운데 머리까지 써고 신경까지 써야 되는 것. 그러나 직장 생활로 들어가면 또 다른 뭐 별다른 변화는 또 없는 것으로
음, 음, 네.
음.
알고 있습니다. 자꾸 이제 또 암울해지는데요.
네.
다음 제가 주의해야 될 아르바이트에 대해서 <laughs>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아르바이트 특집 여러분
아르바이트
특집.
조심하셔야
특집으로.
네.
됩니다. 네.
자, 자 들으세요.
정신 바짝 차리고 들어주세요. 어.
자, 십사 일 아르바이트 포털 알바몬이 주, 어, 조사했는데요.
네.
선입금을 요구하는 아르바이트,
어.
어.
고소득 쉽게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아르바이트 현혹되시면 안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근무 시작 전에 지급하는 임금을 확실하게 밝히지 않고 기업의 중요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하지 않은 아르바이트, 이것도
음.
음.
좀 좋지 않겠습니다.
그쵸.
또한 무작정 일단 연락 주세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음.
이런 것은 좀 피하고요. 제일 중요합니다. 아르바이트생의 명의로 뭐 휴대폰을 개설해야 된다.
어.
무슨 사이트 등을 뭐 가입해야 된다. 이것들은 좋지 않습니다.
어, 저 그거 알아요.
네.
고소득 알바라고 해서 한 달에 천만 원, 이천만 원도 벌 수 있다. 재택 알바.
재택 알바.
저 같은 귀 진짜 팔랑인들은 그, 어, 솔깃해요.
어, 어, 솔깃하지, 솔깃해.
그러면 일단 처음에 핸드폰을 사야 됩니다.
어,
근데 핸드폰 지원금도 다 주고.
그, 그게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천만 원짜리 빚을 얻게 된다는 거.
어, 그렇지.
<laughs> 그렇죠. 다들 말렸습니다.
아르바이트가 아니라 헤어나올 수 없는 수렁을 안게 된다는 거.
음.
음,
아, 근데 정말 나쁘다. 예, 이러면 안 됩니다.
네, 네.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laughs>
자, <laughs> 다음 정말 이런 아르바이트는 손도 대지 마십시오. 애인 대행, 도우미 알바, 이색 알바, 조건 만남, 이십사 시간 애인 등등으로 표현되어 있는 아르바이트.
애인 대행, 애인 대행은 뭐야? 애인 대행은 뭐야, 대행.
애인 대행 사이트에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고요.
어, 네, 어, 대신. 네, 어, 어,
네, 저는 알고 있지만 뉴스 시간이라 말씀을 드리지는 않는 것으로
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사행성 게임장 같은 것도 특히 주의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사행성 게임장은 불법입니다.
음,
음.
이곳에서 아르바이트 하게 되면 아르바이트생도 불법을 저지른 것이 되기 때문에 같이 처벌받습니다.
어, 위험하네요.
아, 조금 돈 더 벌 욕심에 그런 거 했다가 만약 단속받게 되면
음,
그쵸.
아, 이건 너무 너무 속쓰린 결과를 낳게 될 것으로
음.
그렇죠.
보여서 손 안 대시는 게
음,
음.
좋겠습니다.
음,
자, 자, 이것 중요합니다. 대선 후보가 만약 나의 아르바이트 사장님이라면, 야, 이런 경우라면 어떻게 될까요?
아,
자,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 인생의 경험을 많이 얘기해 줄 것 같다가 제일 많았습니다.
음.
어,
다음, 안철수 후보, 사내 잘못된 시스템은 금방 개선할 것 같다.
어,
그리고 나머지는 알바생들의 고충을 잘 들어줄 것 같다. 실수해도 격려해 줄 것 같다 등이었습니다.
어.
어.
후보의 이미지가 그대로 드러나네요.
네,
진짜.
<laughs> 네, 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이 있네요. 만약 알바비를 대폭 인상하는 공약을 내거는 후보가 있다면 나는 지지하는 후보를 바꾸겠다 라고 대답한 사람이 사십일 점 삼 퍼센트.
음,
아, 우와.
오,
많이 바꾸겠다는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 지금 최저임금보다 어느 정도 높이면 바꾸겠다가 많으냐? 이십 퍼센트만 높여줘도 난 바꾸겠다. 지지하는 사람.
어,
음.
네, 공약으로 이거 내걸 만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최저임금. 아,
아르바이트에 대한 말씀을 계속 나눴고요.
음, 네.
아, 아르바이트 끝으로 생각해보니까 저는 아르바이트로 호프집 디제이를 했던 기억이 <laughs> 나는군요.
아, 디제이요?
네,
호프집 디제이?
이야.
호프집에서 이 번 테이블 파르페 고마워요 이런 거 <laughs> 했던 기분 생각이 납니다.
네. 나, <laughs> 어, 아, 그거 요즘 다시 생기면 재밌겠는데요?
진짜 디제이.
다시 생기면 디제이 같은 경우 직종이 다시 생긴다면 저는 얼마든지 다시 아르바이트 할 생각이 있습니다.
의향, 예, 예.
네, 네, 꽃게머리 하고.
<laughs> 꽃게머리로. 네, 네.
자, 지금까지 아르바이트에 대한 얘기했고요. 어, 어제 토론회를 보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제, 어, 대선과 관련된 얘기 한 가지만 지켜보겠습니다.
음,
이 기사가 아마 모든 걸 대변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이 기사 보겠습니다.
음.
제목은 문천, 문재인 안철수 토론회 본 사람들이 둘 다 아깝다라고 했는데 무슨 얘기냐? 둘 중에 하나를 버리는 것이 아깝다.
음.
어제 토론회를 보신 분들이 많이 생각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 결론은 나지 않았지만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을 주도하면서 뭔가 광풍을 일으키지 않을까, 저는 그런 예측을 하면서 오늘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좀 잘 됐나요?
네, 오늘
어, 오늘, 오늘 괜찮았어요.
<laughs>
오늘.
스무스하게 잘
좀, 좀, 좀 괜찮나?
네, 어, 주제하고 완전히 밀착된 오늘
넘어갔습니다.
어, 어제 내가 너무 떨어가지고 꽃게머리 다시 하고 그러는 건데 오늘 좀 잘 됐나?
주제로. 아, 아니. 예, 오늘 그냥 꽃게머리로 돌아오니까
네.
응.
역시 다시 제대로, 예, 안정을 되찾은 것
안정을 되찾고 또 이
내일도
같아요.
센스를 유지하는.
꽃게머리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은 정말 어떤 소식들이 기다려지는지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야, 김치아 씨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브릿지 보고 오시죠.